지금 10시가 좀 넘었어요. 그냥 좀 답답해서 나왔는데 백운산 입구인데, 공기를 마시러 나왔어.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참 점점 재밌어지네. 트럼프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되니까 <laughs> 트럼프가 될 것 같았어요. 해리스가 매가리가 없더라고요. 우리나라 국내에 치러봤자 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민주당도 찍고 국민의힘도 찍고 3 정당도 찍고 그랬는데 기자회견 보면서 허탈한 생각이 들더라고. 입만 열면 거짓말하다가 제일 이해가 안 갔던 게 난 그 얘기 같아. 아니, 마누라는 자기 핸드폰 보는데 자기는 마누라 핸드폰 볼 수가 없다고. 하여튼 우리나라는 이렇게 왕도 시원찮았고 참 국민들은 뛰어난데 선조가 생각나고 이순신이 생각나는데 선조는 있는데 이순신은 안 나타나고 엄균만 나타나네. 아휴, 씁쓸하네, 씁쓸해. 다음 영화 아수라 주인공이 대통령 될 것 같나요? 잘해보세요. 박정희나 노무현 같은 대통령이 앞으로 나오기 힘드나 이제? 힘들겠죠? 자기 실속이나 채우려 하고 뭐 자기 가족들이나 챙기려고 하는 대통령뿐이 안 나오고, 대통령 할 때는 혼자 사는 건 어떨지, 가족이랑 따로 살아야 되는 게 통제가 안 돼요. 씁쓸하네요.